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나이다. 아멘. 어두운 세상에서 밝은 빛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말씀으로 은혜 받고자 이 시간 주 앞에 엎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나간 한 주간 동안에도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길을 잃어버리고 캄캄한 세상에서 방황했던 저희들의 잘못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저희 앞길에 등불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셔서 밝은 길을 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비참한 발걸음도 재촉하여 한 가지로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2장입니다. 12장 찬송.